시편 61편은 다윗이 정말로 어려움 당했을 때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서원 기도가 여러분 뭐예요? 어떤 어려움을 당했다는 거죠. 그랬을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여기서 이 상황에서 정말 건져만 주신다면 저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겠습니다. 그 어떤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받으면 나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응답하겠습니다. 보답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하는 거래의 어떤 그 형식이 바로 여러분 서원이죠. 이게 이거 해주시면 나 이렇게 할게요. 서원 같은 거 성경에서 보면 첫 번째 누가 서원 있죠? 야곱이 에서의 칼날을 피해서 하란으로 갈 때 도무지 그 하란으로 도망가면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아버지가 있는 땅으로 돌아올 그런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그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거래를 합니다. 하나님, 만약에 내가 하란으로 도망가지만 하나님께서 하란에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신다면 오늘 여기 기름 부은 이 베델 땅이 하나님의 성전이 될 것이고, 하지만 하나님, 내가 이곳에서 하나님을 섬길 것이고, 그 다음에 나의 전생에 동안에 십일조를 바치겠습니다. 이게 이제 야곱의 서원이었고, 또 야곱은 나중에 그것이 이루어지니까 이제 그 약속을 지켜나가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서원 기도는 민수기 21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40년을 마친 다음에 가나안 땅을 향해서 막 가고 있는데 갑자기 아랏이에요. 아람이 아니고 아랏 민족이 갑자기 이스라엘 민족을 급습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이지 않고 산채로 잡아가 버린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의 공동체가 산채로 잡혀갔어요. 소수의 사람이. 그러자 이스라엘 민족이 굉장히 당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모여갖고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해요. 이제 국가가 서원을 하는 거죠. 하나님, 지금 아랏 민족에게 잡혀간 그 생포된 내 백성, 내 조국 백성들이 정말로 살아서 돌아오게만 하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생포해간 이 아람 민족을 진멸하겠습니다. 서원 기도가 좀 이상하죠, 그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스라엘 민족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 다음에 아람 민족이 잡아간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도 죽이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전쟁을 해갖고 잡혀간 모든 사람을 산채로 싹 구해온 다음에 그 다음에 아람 민족을 전부 다 진멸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민수기에 그렇게 나왔지만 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한나가 자식이 없었어요. 그런데 자식이 없었을 때 하나님 앞에 날마다 자식을 놓고 기도하다가 어느 날 하나님 앞에 서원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이 아들을 하나님의 종으로 바치겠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사무엘을 주셨는데 정말로 사무엘이 조금 자라자마자 레위 지파들은 성전에서 살아갈 수 있으니까 성전에서 자라게 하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쓰임받게 그런 하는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누가 하나님 앞에 서원했어요? 입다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의 사사가 됐는데 힘이 없어. 자기를 따르는 자가 많지가 않아요. 근데 암몬 족속이 쳐들어오니까 입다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 소수의 군대를 가지고 암몬 나라하고 전쟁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면 내가 승리하고 개선할 때 가장 먼저 나를 반기는 자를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누가 가장 먼저 반겼죠? 문항 동료 외딸이 반긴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서원 예물로 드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서원이라는 것은 약속한 것은 지켜져야 되는 그런 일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서원이라는 것은 많이 있는데 오늘 보니까 다윗도 서원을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서원을 할 때는 좋을 때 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길이 없을 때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다윗은 어느 정도로 어려웠느냐? 여러분 우리 한번 보실까요? 어느 정도 어려웠는데 어떤 서원을 했는지 한번 보세요. 시편 말씀 다 읽습니다. 말씀이 능력이에요. 시편 61편 1절에서부터 2절 한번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30년이 됐어요. 30년이 됐는데 30년 정도 다스렸으면 나라가 안정이 되거든요. 근데 갑자기 반역이 일어난 거예요. 가장 자기하고 가까운 사돈이죠. 여러분 아히도벨이 사돈이잖아요. 자기 다윗의 아내 밧세바의 친할아버지가 아히도벨이에요. 친할아버지가 반역을 일으킨 압살롬을 도와서 갑자기 반역의 선봉에 선 거예요. 근데 아히도벨의 지혜라는 것은 다윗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대부분이 전부 다 아히도벨과 압살롬의 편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렇게 도망갈 때 아히도벨이 뭐라고 하냐면 군사 더도 말고 덜도 말고 12,000명만 주세요. 그럼 내가 다윗을 죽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뛰어난 장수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2,000명 가지고 다윗의 용사를 대적한다는 것은 다윗에게 그만큼 군사가 적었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아히도벨에게 쫓겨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지도 잠깐 보실래요? 자, 지도를 봐주세요. 지도를 보시면 예루살렘에서 쫓겨가지고 바후림을 거쳐서 저 요단강 동쪽 마하나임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하나임은 하나님 성전에서 굉장히 먼 곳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내가 땅끝에 있다, 멀리 있다, 이것은 뭐냐면 거리를 어디로 기준 두냐면 하나님 성전을 중심으로 그들은 거리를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마하나임 저 꼴짜기로 도망을 간 거예요. 쉽게 말하면 반란이 일어났는데 우리 대한민국에서 반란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반란군이 쫓겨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저 무주 구천동 산속으로 들어간 거하고 똑같은 거죠. 도저히 압살롬을 이길 수도 없고 아히도벨을 이길 수도 없고 이스라엘 다시 왕으로 복귀한다는 것은 있을 수도 없어요. 이때 솔로몬의 나이가 몇 살이었냐면 10살이에요. 하나님이 태어날 때부터 다윗 왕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리라고 한 솔로몬 10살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이제 앞으로도 갈 수 없고 뒤로도 갈 수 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자기 마음을 표현하지요. 자, 시편 62편 2절 한번 볼까요? 시작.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예, 여기서 내 마음이 약해진다는 것은 너무 절망적이라는 거예요. 사실 살고 싶지도 않을 만큼 절망적이라는 거예요. 너무 힘이 든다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마음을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공허하고 힘든 거예요. 왜 그렇게 힘들어요? 사랑하는 아들한테 배신당했죠. 사랑하는 사돈한테 배신당했죠. 그뿐만 아니라 자기 많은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이 전부 다 등을 돌렸고 30년을 잘 먹게 잘 살게 해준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전부 다 여러분 등돌림을 당했잖아요. 그러니 살고 싶지 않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이 약해졌다 이 말은 뭐냐면 그냥 몸도 마음도 연약해져 버린 거예요. 그냥 놓고 싶어. 근데 놓으면 안 돼. 왜 안 돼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잖아요. 압살롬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맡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마음을 추스려서 하나님 앞에 거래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만약에 이 마하나임에서 나를 건져내서 압살롬의 군대에서 전쟁에 이겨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왕위에 복귀하면, 왕이 다시 된다면, 그 다음에 나의 후손 솔로몬부터 시작하고 나의 후손이 쭉 왕위를 이어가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 그 왕위를 물려주게 된다면 나 하나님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하나님하고 거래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만 해결해 주시면 저 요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다윗의 서원기도 잘 들어서 여러분도 사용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어떻게 하겠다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5절에서부터 7절 보세요. 이것은 이제 후손을 위한 기도예요. 읽어볼까요? 5절에서 7절 시작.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6절 시작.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네, 지금 후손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7절 시작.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네, 그러니까 나의 후손 가운데서 하나님이 세우신 그 왕권이 계속 이어가다가 예수 그리스도께 인계하게 하소서. 그때까지 하나님 나의 가문을 지켜주세요. 이렇게 이제 다윗이 기도를 해요. 그러면서 만약에 제가 마하나임에서 예루살렘으로 왕으로 복귀한다면 나의 후손을 하나님께서 계속 지켜서 왕위가 이어져서 예수 그리스도께 왕권이 인계하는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면은, 그걸 이제 응답을 주신다면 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서원기도가 참 이상해요. 이 서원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무엇을 기뻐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자, 그럼 서원 내용이 뭐냐? 하나님 앞에 돈 바친다고 했냐? 아니라는 거예요. 집 바친다고 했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4절 보세요. 이 61장 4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네.
셀라.
자, 하나님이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나는 두 가지 하나님 앞에 약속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의 장막에 머물겠습니다. 시작.
주의 장막에 머물겠습니다.
다시 한번 주의 장막에 머물겠습니다.
주의 장막에 머물겠습니다.
두 번째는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겠습니다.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겠습니다.
머리가 좋은지 다시 한번 해보겠어요. 자, 서원을 이루어 주시면 나는 이렇게 행하겠습니다. 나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할게요. 자, 첫 번째 시작. 주의 장막에 머물겠습니다.
주의 장막에 머물겠습니다.
두 번째는 주의 날개 아래 피하겠습니다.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런 문제를 해결하시면 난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약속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의 장막에 머문다는 것이 뭐냐? 여기서 주의 장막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가리켜요. 쉽게 말하면 나는 만약에 이 마하나임에서 예루살렘 성으로 가서 왕으로 복귀된다면 나는 하나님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성전 예배를 사랑하겠습니다. 예배를 사랑하겠습니다. 정말 예배를 기쁨으로 드리겠습니다. 그것이 지금 서원을 하는 거예요. 자, 다윗이 얼마만큼 여러분 하나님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걸 좋아했는지 한번 보실래요? 시편 27편 보세요.
시편 27편 천천히 찾습니다. 예, 멀리 멀리 안 가요. 시편에서 놀아요. 시편 27편 그 맨 위에 보면 다윗의 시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자, 시편 27편 4절에서부터 6절입니다. 시편 27편 4절에서 6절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4절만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5절 6절 시작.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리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예, 다윗은 여러분 일평생 삶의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예배예요. 하나님 성전에서 왕궁은 한 20분 정도도 걸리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 오시기까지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또한 하나님 성전에서는 저녁 6시경쯤 예배가 올려졌고 제사가 올려졌고 아침 6시경쯤 제사가 올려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6시 아침 예배를 간다든지 저녁 예배를 간다든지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멀리 마하나임으로 쫓겨왔잖아요. 하나님 성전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거 저는 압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뭐라고 했어요? 그 성전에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럼 성전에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소개되는 것이 아름다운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 헌신도 좋아하고 뭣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시지만 최고로 치는 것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우 나는 헌금도 못 드리는데 그냥 예배 나와서 예배 드리는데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랴 이렇게 생각하는데 뭘 기뻐하시랴가 아니고 진짜 기뻐하셔요. 인정하시면 아멘 하세요.
아멘.
그 왜 예배를 기뻐하시냐? 예배는 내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소개받고 그 하나님을 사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헌신도 좋고 뭣도 좋고 다 좋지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걸 원하셔.
그래서 다윗은 진짜 위급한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저게 서원기도야? 가서 하면 되지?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다윗은 하나님이 가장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에게 중요하게 여기고 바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여러분 시편 122편도 한번 보세요. 시편 122편. 이것도 다윗이 쓴 시예요. 1절 한번 보세요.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다시 한번 시작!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네, 다윗은 왕으로서 여러분 굉장히 직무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 신하들에게 말을 하는 거죠. 아침 뭐 예배 시간이 됐든지 저녁 예배 시간이 되면은 신하한테 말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이 됐습니다. 그러면 아침은 못 가도 저녁에 예배 시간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냥 그렇게 기쁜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 전에 가야지. 하나님 뵈러 가야지. 하나님 낯을 뵈러 가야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듣고 봐야지 하고 가는 것을 가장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다윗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많이 썼을 뿐 아니라 항상 하나님 성전에 있는 어떤 나무를 무지무지하게 부러워했어요. 여러분 시편 52편 보세요. 시편 52편, 여러분 52편도 다윗의 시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다윗의 마스길. 자, 그 다음에 여러분 7절에서부터 8절만 읽겠어요. 시편 52편 7절에서 8절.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네, 다윗은 이렇게 성전 안에 들어가면 성전 안에 이렇게 감람나무 같은 것들이 많이 심겨져 있잖아요. 성전 뜰에. 그러면 너무 그게 부러운 거예요. 너는 어쩌면 그렇게 하나님 집에 날마다 이렇게 서 있냐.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냐. 그러면서 그 도엑이 자기를 고발하고 자기를 죽음으로 몰아갈 때 악한 자들은 재물을 의지하고 권력을 의지하지만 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 나는 하나님 성전에 있는 감람나무 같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열매를 맺게 할 것이다 하면서 하나님 성전에 있는 감람나무라고 자기가 말을 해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하나님 성전의 감람나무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다윗의 일평생 소원은 뭐냐면 하나님 성전에 예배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윗이 가장 불행하다고 느끼고 죽고 싶어하고 느끼고 정말 힘들어하는 것이 뭐냐? 성전에 못 가는 거예요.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고 부귀가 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윗에게 가장 괴로운 일은 뭐냐면 하나님 성전에 갈 수 없는 환경이에요. 그러면 내가 주일날 하나님 성전에 올 수 있다. 다윗 편에서는 내가 최고 하나님 앞에 이번 주 은혜 받았다. 하나님 축복받았다. 하나님 사랑받았다. 하나님 역사 안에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나를 위경에서 건져주신다면 나는 여전히 하나님 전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건강해지고 여러분이 지혜로워지고 총명해져서 언제든지 하나님 성전에서 있는 예배를 나올 수 있는 환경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 앞에 거래했죠. 뭐라고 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하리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저는 마하나임에서 딱 돌아가서 왕에 딱 오르면 그때부터는 내가 완전히 달라지겠습니다. 이게 무슨 뭘 달라진다는 거예요? 나는 이제 아히도벨 같은 사람 의지하지 않습니다. 군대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그토록 의지했던 아히도벨도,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압살롬도, 내가 그토록 사랑하고 아껴서 나를 도와줄 거고 내 편이라고 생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도 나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그러나 내가 부족해도, 내가 연약해도, 내가 넘어져도, 내가 실수해도 여전히 나를 반겨주고 안아주고 나를 배신하지 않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람은 이제 내가 믿을 것이 못 됩니다. 사람은 내가 실수하면 바로 내 등에 칼을 꽂지만 하나님은 내가 실수해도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성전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에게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두르리라고 그랬잖아요. 불쌍히 여김이 두르는 것처럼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이 이 위경에서 건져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왕권이 복귀되고 내 후손이 계속 왕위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신다면 나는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일 두 가지를 할 겁니다. 예배를 사랑할 겁니다. 두 번째는 뭐 한다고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하세요.
아멘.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편에 볼 때 여러분 어때요? 얼마나 하나님이 기쁘시겠어요? 다윗이 압살롬한테 쫓겨가기 전에는 그래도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 누구를 의지하죠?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사람처럼 뛰어난 아히도벨이 있으니까 전쟁을 해도 아히도벨을 의지하죠. 압살롬 같은 사람을 사랑하면서 은근히 내 아들 참 괜찮아 하면서 이렇게 자만감이 있을 수 있죠. 더구나 30년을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렸으니까 저 사람은 다 내 백성이야, 내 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막상 환난이 닥쳐보니까 내 것이 없더라는 거예요.
누구만 있냐? 하나님만이 자기 주인이시고 자기 편이시고 자기에게 역사하시는 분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싫어 버리지 아니하리라 했는데 싫은 짓을 했는데도 안 버렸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그 서원 기도를 하나님 들으셨을까요? 안 들으셨을까요? 여러분 들으셨어요? 안 들으셨어요?
들으셨어요.
들으셔서 다윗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왕이 되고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살다가 천국에 올라갔어요. 이게 결론이에요. 자, 오늘 설교 결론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할 때가 있어요. 근데 서원 기도를 하면 지켜야 돼요. 예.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 다윗의 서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가장 기뻐하는 것이 뭐냐? 바로 하나님을 향한 예배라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 자꾸 늘어지는 의지력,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실수했어도 하나님 없이는 못 살아요. 도와주세요. 그러면 하나님 우리를 싫어 버리지 않아요. 이분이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이 살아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복음성가 388장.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원을 통하여서 응답받을 문제들이 있습니까? 아니면 이 서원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속에 말씀의 빛으로 비춰주시면서 무엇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은혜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빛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갖가지 여러분의 문제들을 놓고 깨달음을 놓고 주여 한 번만 부른 다음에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